가게 알바생이었는데 뭐 하루에 뭐 <laughs> 50번 설명했다고 볼 수 있죠.
진짜.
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 그리고
가람.
한 마리 소예요.
<laughs>
오늘 곰도 있고 소도 있네.
오늘 할 거는 이런 카탄
예.
와!
이번 판입니다.
카탄이다!
카탄이 어떤 게임인지 약간 와, 연도.
1995년에 이 클라우스 토이버라고 하는 할아버지가 만든 게임인데 저기 이빨 깎는 치기공사라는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어,
근데 저기 독일 의료법이 바뀌면서 치기공사 일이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어,
그러면 아빠 치기공사 좀 대충 하고 보드게임으로 더 하자.
가족들이.
그 셋째 아들인 구이드 토이버라는 사람하고 같이 만든 일화가 있습니다.
어.
원래 이 사람이 구현하려고 했던 이 복잡함 중에서 이제 아들이 볼 때 아빠 이건 빼, 아빠 이거 빼, 아빠
아, 너무 복잡하다.
와, 아들이.
좋은 아들이다.
아,
대박이다.
그래서 갓게임이 되었다.
와.
어, 네.
구현하려고 했던 다른 요소들은 엔트데커라든가 레베네로츠 같은 다른 게임에 살살 퍼져 있어요.
네. 어,
그리고 도시와 기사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되게 상징적인 분이라서 옛날에 아그리콜라에 보면은 이제 항구 노동자라고 해서 이분하고 얼굴 똑같이 생긴 그런 분의 카드도 있었고, 아그리콜라 안에서 게임 내 기능이 저기 똑같은 자원 3개랑 하나 트레이드하는 역할.
아, 아, 그래서,
되게 중요한 게 대체로 유럽이 어떤 문화에 있어서 미국보다 좀 앞섰다고는 하지만 전쟁이라든가 뭐라든가 이런저런 것들을 겪으면서 보드게임의 상업화는 미국이 주도하거든요.
어, 아, 뭐,
1930년대에 모노폴리를 비롯해서 이제 후발주자인 독일은 아, 우리가 게임 더 잘 만드는데 뭐 이런 생각이 원래 있었습니다.
음,
그럼 우리 게임을 더 잘 포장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라고 해서 한 두 가지 액션을 하는데, 하나가 그 해마다 가을에 하는 에센슈필,
어, 아,
오.
제일 우수한 게임에 상을 주는 이른바 SDJ.
SDJ.
아.
어,
이거 두 개가 생기고 나서 날개가 돋는데 이제 진짜 날개가 돋는 순간이 이 카탄이 미국에 알려진 순간이에요. 근데 이제 미국에도 이제 아날로그 보드게임 덕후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제 전자게임 발전하고 뭐 하고 하다가 이제 다 찌그러지고 30대가 되고 40대가 되고 이제 애가 자라고 그리고 막 몇 시간씩 걸리는 게임을 할 수가 없는데 이게 어쩌다가 이제 미국에 정발이 됐는데 해보니까 애기를 재우고 이웃집 부부랑 할만한데 내가 그 당시에 하던 정도의 것은 아닌데 납득할 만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보세요 회사 양반, 이런 게임을 더 찾아주세요.
음,
그러니까 그 회사 양반은 아, SDJ들을 더 찾아오면 되겠구나 뭐 이러면서 이제 우수한 독일 게임들이 많이 알려졌고
아.
음,
이제 미국이 이제 갑자기 오 하면서 이제 게임 확 퍼지고, 그리고 한국에서도 최초의 보드게임 카페가
와.
음,
생겼을 때 주로 이제 장사했던 게임이 이거였어요. 제가
아, 진짜요.
음,
그 가게 알바생이었는데 뭐 하루에 뭐 <laughs> 50번 설명했다고 볼 수 있죠.
진짜 그 정도라고요?
맞아. 예,
옛날에는 보드게임 카페를 대표하는 게임이 할리갈리가 아니었습니다.
음,
맞아.
카탄이었지.
맞아요.
진짜요?
그리고요.
최고!
예.
최고!
감사합니다. 우리 부장님 최고.
부장님 최고! 내일 휴가 쓰게 해주세요! 연차 쓰게 해주세요! 최고!
예.